네, 모두 반갑습니다. 아, 저는 백사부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 바로 컴파운드입니다. 자, 컴파운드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항 라인 때는 정확하게 잡아주고 있고요. 자, 그런데 오늘 이렇게 눌렸다가 반등, 눌렸다가 쑥 다시 한번 더 반등하지만 요 밑으로 내려오진 않고 있어요. 이 저항 라인 때. 자, 그럼 어디에서요? 여기서 지지, 여기서 떡 지지받고 내일 또 누르면서 지지받고 횡보하다가 반등. 반등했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상승한다라는 겁니다. 못해도 백 퍼센트 이상 일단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흐름이 뭐랑 똑같아요? 바로 지금의 페이코인과 흐름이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페이코인을 오늘 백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렸거든요. 오늘. 자, 요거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요것도 페이코인처럼 움직이면 여러분들 뭘 준비해야 돼요? 바로 시드. 제가 준비해야 될 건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 요거를 준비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시드 준비하라고 했다고 해서 대출을 받으신다거나 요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시드를 저한테 주신다거나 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좌에서 뭐예요? 저랑 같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으로 여러분들 시드를 불릴 거예요. 자, 그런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아니라 뭐예요? 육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릴 겁니다. 페이코인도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죠. 오늘 수익 본 거예요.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코인을 오늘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페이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열 배 올렸거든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열 배 이상 올렸어요. 자, 이거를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페이코인을 보시면 요렇게, 어, 톡을 보내드렸어요. 이제 오백육십 명 정도 계시고요. 어, 백사부라고 보내주셔, 보내드렸고, 어, 페이코인. 자, 일자를 보시면 일요일에, 어, 보내드렸습니다. 매수가는 백 원 이하, 목표가는 이백이십 원이라고 보내드렸거든요. 자, 유월 팔일이 여기에요. 여긴데 백 원 이하라고 넉넉하게 드렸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실 이때는 언제든 매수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올라간다라는 거를 가정을 해서 백 원 이하로 보내드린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구십 원에 사셨겠죠. 사실 요거만 보면은 백이십 퍼센트 수익인데, 어, 대부분의 매수가가 구십 원 이하기 때문에 더 크죠, 수익률은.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어제 빡 올라가고 오늘 올라가면서 오늘 이백이십 원 터치하고 내려왔죠. 정확하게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제가 톡방을 보내드렸는데 원래는 이제 문자로도 보내드려요. 그래서 문자, 톡방 두 개 다, 어, 나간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백육십 명이에요. 문자 일일이 한 분씩 다 보내드리면 비용도 엄청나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내시고 시드를 불리셔야 된다라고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문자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자, 오월 삼십일 날 매수해서 삼십일 일에 매도, 삼십일 일에 매수해서 일 일 매도, 자, 일 일에 매수해서 이 일 매도, 이 일에 매수해서 오 일 매도했습니다. 자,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건 백이십 퍼센트 잡았고요. 자, 요거 다 하루씩 걸렸죠. 네, 요, 얘는 삼 일 걸렸습니다. 그랬지만 백이십 퍼센트 잡았습니다. 자, 제가, 어, 요거 수익률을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건, 저는 한 번에 한 종목씩만 대응합니다. 그리고 이 번호가 다르게, 어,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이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예요. 자, 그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번에 한 종목만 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요거 몰빵 쳐서 육십 퍼센트 수익을 보고 요거 수익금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복리구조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시드를 가져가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거에 맞춰서 오월 한 달 동안 천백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봐요. 이거 얼마입니까? 계좌 수익률 열 배에 달합니다. 왜 열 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종목씩 대응을 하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 배에 달하는 수익이 나요. 자, 지금 제가 요거 네 개 종목 수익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문자로 진행이 됐는지. 자, 그러면 어떤 걸 보여드려야 돼요? 이 오월달 이 열 배 난 수익을 도대체 어떻게 어떤 코인으로 매매를 했는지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매매를 시작했을 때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사월 이십사일 날, 어, 프로, 버추얼 프로토콜 백사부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문자 보내드렸고 백이십칠 퍼센트, 약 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갑니다. 어, 상당하죠. 자, 그 다음에 오월 팔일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오월 팔일 날 매수, 오월 구일 날 매도. 자, 오월 구일 날 매수, 오월 십일에 매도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무댕 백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고요. 자, 그 다음에 쿠사마 바로 백십육 퍼센트. 그냥 뭐 연일 엄청난 수익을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무댕 문자 있죠? 요 똑같은 분에게 다시 무댕 또 보내드렸어요. 어, 요거는 이제 문자를 또 보내드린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분 거를 다시 갖고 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모-, 무댕 십일 날 매도했죠? 십일 날 매수, 다시 그 다음날 칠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추가적으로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오월 십이일 날 매수, 자, 그 다음에 히포크랏 칠십 퍼센트 수익 또 가져가고요. 오월 십오일 날 매수, 펀디 에이아이 백삼십오 퍼센트 가져갑니다. 미쳤죠? 그 다음에 오월 십팔일 스톰엑스 구십사 퍼센트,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일 다시 한 번 더 카우 프로토콜 구십 퍼센트 가져갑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놓고 봤을 때 어떻습니까? 만약 저랑 같이 여러분들 오백만 원으로만 매매했어도 반드시 이거 삼천만 원 넘어가는 투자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이십 일, 아까 십구 일 날 매도했죠. 자, 이십 일 날 매수해서 이십이 일 매도, 이십이 일 날 매수 이십사 일 매도, 이십사 일 날 매도했으니까 사 일에 매수해서 언제입니까? 오늘 삼십 일에 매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수익률 보시면, 자, 여기 쿠키다오 구십 퍼센트 수익이요. 자, 그 다음에 라이파이낸스 육십 퍼센트 수익이고요. 그 다음에 원래커넥트 백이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그럼 아까 삼천만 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천만 원이 이거 오천만 원 이상 되는 건 순식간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으로만 저랑 같이 한 달 동안만 매매했어도 이 오천만 원의 투자금을 만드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차트 속 숫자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닙니다. 그건 기회이고 흐름이며 때로는 인생을 바꾸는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몇 번의 기회를 놓쳤는지, 얼마나 그때 했더라면 이라는 후회를 반복했는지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기회가 다시 눈앞에 왔습니다. 누구나 돈을 벌고 싶다고 말하지만 정작 움직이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정보가 부족해서, 확신이 없어서 망설이다가 결국 수익은 남의 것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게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이 흐름, 이 데이터, 이 타이밍 놓치기엔 너무 선명합니다. 불확실한 세상에서 확실한 건 움직이는 자만이 얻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자 수익을 잡는 방식이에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옆에 있습니다. 함께 움직이고 함께 기회를 잡아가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기회는 항상 준비된 사람 곁에 머뭅니다. 이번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